어? 어? 저 망했다. 왜지? 사실 오븐에서 시트를 꺼낼 때까지만 해도 아, 이건 성공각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렇게 신나게 가나슈까지 만들어서 샌딩을 했는데 왜 때문인지 시트가 반으로 뚝 하고 갈라졌습니다. 실패의 원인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았는데 베이킹소다 대신 베이킹 파우더를 넣은 것이 원흉이었나 싶어요. 다시 만들고 싶은데 집에 럼주가 없어서 그래도 포기하지 않고 다시 한번 도전해보겠습니다. 다음번엔 성공해볼게요. 굿바이!